다시 지산고 평면좌표입니다. 자, 일 번부터 봅시다. 자, 여기는 쉬우니까 글씨를 좀 작게 작게 쓸게. 자, A는 마이너스 일이고요. B는 사. 니네 가끔씩 이렇게 좌표가 하나씩 나오면 좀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거 그냥 마이너스 일, 영, 사, 영, x, 영이란 뜻이야 사실. y좌표가 없단 얘기입니다 이거는. 그러니까 얘네만 가지고 내분 외분 뭐 따져주시면 돼요. 근데 거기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에이씨, 이거 또 모르니? 자, 이에이씨가 비씨를 유지한답니다. 그럼 혜린아, 음, 에이씨 대 비씨 몇 대 몇이죠?
일 대 이요.
오케이. 그럼 이제 어떻게 풀죠? 선분 에이비를 이렇게 싹 그려놓고, 기억나?
네.
이렇게 그려놓고 C의 위치를 여기 여기 여기냐 이렇게 따졌던 거 기억나니?
네.
C의 위치를 먼저 여기라고 잡아볼까? 그러면 에이씨 대 비씨가 일 대 이 나오나요?
네.
나옵니다. 그럼 여기 비율 관계 몇이죠?
일이요.
일이죠?
네.
그럼 이제 질문할게. 그럼 이 C라는 녀석은 에이비의 몇 대 몇 무슨 점이죠?
일 대 영이죠?
그렇지. 일 대 이 무슨 점? 외분점이 되죠. 일 대 이 외분점. 누구하고 누구의? 자, A. A와 정확하게 B의 일 대 이 외분점을 구하는 게 첫 번째 답이 될 겁니다. 자, 두 번째 갑시다. 이번에는 A가 여기 있고 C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다라고 해볼게요. 이번엔 C의 위치가 중간에. 그러면 에이씨 대 비씨가 일 대 이 나올 수 있니? 나올 수 있잖아. 그럼 이때 C는 A하고 B의 몇 대 몇 무슨 점이죠? 일 대 이 내분점이죠. 이때는 C의 위치는 에이비의 일 대 이 내분점이죠. 보이나요?
왜 C를 먼저 가요?
어?
왜 C를 먼저 가요?
뭔 말이죠?
<laughs> 그러니까
어? 다시 무슨 말이죠? 이해를 못했는데요.
그러니까 A, A
네. 내분점이잖아요, 이때는.
아, 안에 있으니까 C가.
어, 안에 있으니까. 그럴 때는 요렇게 요렇게 가야죠. 자, 마지막으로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고 C가 여기 있으면 이번에는 에이씨 대 비씨가 일 대 이 만들어져, 안 만들어져? 이때는 안 만들어지죠?
음,
그래서 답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두 녀석을 구해주는 게 답이에요.
자, 계산합시다. 그러면은 얘는 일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뒤에 거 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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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해서 마이너스 육이 첫 번째 답이고요. 얘는 일 더하기 이분의 사 빼기 이가 되니까 삼분의 이가 될 거고요. 모두 구하시오. 마이너스 육하고 삼분의 이가 답입니다. 이해되죠? 자, 이 번은 여기다 그냥 바로 풀게. 자, 이 번. 자, A는 일, T, B는 T, 마이너스 이인데 A, B의 거리가 삼 이하가 돼야 된답니다. 삼 이하가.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될 텐데 얘가 누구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?
삼이.
요거 풀어달라는 문제죠. 맞나요? 전개하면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사티 플러스 이티 플러스 일 플러스 오가 구보다는 작거나 같다. 이티의 제곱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t제곱 t 마이너스 이가 그래서 마이너스 이부터 t는 일이다. 이게 답이죠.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. 오케이. 간단하죠? 여기 앞장은 되게 간단해. 뒤에가 좀 어렵고 앞장은 좀 속, 속도감, 속도감 있게 쭉쭉 풀게요. 자, 삼 번. 이번에는 A가 있고요. B가 있는데 임의점 P도 있답니다. 그랬을 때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소값. 자, 이거는 결국 전에도 설명했지만 누구 사이의 거리가 최소죠?
A, B.
그렇지. 이 녀석의 거리 최소값은 결국 A, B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되겠고요. A, B 사이의 거리는 루트에 어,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되겠고요. 맞죠? 얘는 루트에 A제곱 이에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십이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십육. 그래서 루트에 이에 A제곱 마이너스 육에이 완전 제곱식 구 플러스 십팔 팔 이렇게. 루트에 이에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팔. 따라서 A가 삼일 때 최소값 이 루트 이, 요게 답이죠.
한 점 하고요. 다음 사 번 두 점 A가 있고요. B가 있는데 이 녀석들하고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에 점 P가 있대. 그럼 X축 위에 점 P니까 얘는 내가 X, 영이라고 잡을 거고요. Y축 위에 점 Q가 있대. 얘는 영, Y라고 잡겠습니다. 근데 문제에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거리가 같다라고 해도 했고 요 길이랑 요 길이하고의 거리도 같다고 했죠. 그래서 자, 에이피의 길이, 에이피의 길이랑 비피의 거리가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루트 생략할게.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사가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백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. 그래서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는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백이십오, 팔 엑스가 백이십, x는 팔 일은 팔, 팔 오 사십. 그래서 일단 p는 십오 콤마 영이 나오고요. 이렇게. 자, 마찬가지로 에이큐의 거리랑 비큐의 거리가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에이큐의 거리는 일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어, 이십오 플러스 y 빼기 십의 제곱과 같겠죠. 맞죠? 이렇게. 그러면 얘는 y제곱은 지워지고요. 사 와이 플러스 오는 어, y제곱은 지워지고요. 마이너스 이십 와이 플러스 백이십오. 그래서 이십사 와이가 백이십, y는 오가 돼서 q는 영 콤마 오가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피큐 사이의 거리까지 구해달래. 그래서 정답은 루트에 십오 빼기 영의 제곱 플러스 영 빼기 오의 제곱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죠. 십오의 제곱이 몇이지?
이백오십.
이백이십오인가? 그럼 이백오십인가요? 루트 이백오십?
네.
이렇게 가주시면 되겠네요. 오 루트 십. 오케이. 지워도 될까요?
다음 오 번. 자, A하고 B하고 C를 하는 음, 삼각형이 있는데 그 뭐 A, B, C라고 적겠습니다. 그래서 A는 이, 일이고요. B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고요. C는 모르니까 C는 뭐 X, Y라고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맞죠? 그랬을 때 얘가 무슨 삼각형이 돼야 된대? 정삼각형이 돼야 된다고 나와 있죠? 정삼각형이 돼야 되니까 자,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. 이걸로 갈게요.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. 요 길이는 몇이죠? 요 길이는 루트에 십육 더하기 사, 루트 이십이네요. 한 변의 길이는 루트 이십이네요. 한 변의 길이는 루트 이십. 그래서 자, 요 길이 한번 구해보자. 요 길이. 요 길이는 다 길이를 구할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에이씨의 길이, 에이씨는 루트에 x 빼기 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루트 이십이다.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오 마이너스 십오는 십오다. 하나 나올 거고요. 맞죠? 같은 방식으로 비씨의 길이 구할까요? 비씨의 길이는 루트에 x 더하기 이의 제곱 그 다음에 y 더하기 일의 제곱, 얘도 루트 이십이다. 그래서 정리하면 여기다 쓰자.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이와이 그 다음에 오, 얘는 십오 똑같네요. 이렇게 정리되죠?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뺄게요. 자, 빼면 어, 위, 밑에서 위에 걸 뺄게요. 그럼 팔 엑스 플러스 사와이는 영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엑스. 간단한 식 하나 튀어나왔고요. 이 녀석을 여기에다가 대입을 다시 해줍시다. 연립방정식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해줍시다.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니까 이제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그 다음에 빼기 이와이니까 플러스 사엑스, 얘가 십오.
x제곱 오엑스제곱이죠? 오엑스제곱이 십오, x제곱은 삼, x는 뿔마 루트 삼 이렇게 정리되죠. 근데 문제에서 아마 C라는 녀석의 좌표가 이, 사분면이라고 했기 때문에 x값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? 마이너스죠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요. 이제 최종적으로 y는 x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 y는 이 루트 삼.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삼, 이 루트 삼이 답이죠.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네요. 간단해. 이거는 뭐 사실 어려운 이론이 별로 없어요. 그냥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. 서영아. 이어서 육 번, 칠 번 바로 갈게. 육 번. 자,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각 A가 직각삼각형이래. 자, 그럼 이렇게 여기가 A죠? 그럼 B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랬을 때 A는 마이너스 이 A, 그 다음에 B는 이 칠, 그 다음에 C는 영 일 이렇게. 그랬을 때 여기 직각삼각형이니까 제곱 더하기 제곱이 제곱이다. 이렇게 가겠습니다. 요 길이는 루트에 어? 이렇게 될 거고요. 요 길이는 루트에 어, 십육 플러스 a 마이너스 칠의 제곱이고요. 요 길이는 루트에 사 더하기 삼십육, 사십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. 그래서 피타고라스 쓰면, 자, 요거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오 더하기 요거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십구 육십오, 얘가 저거의 제곱 사십 이렇게 만들어지겠죠. 계산 틀리면 잡아줘. 얘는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칠십 플러스 삼십은 영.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십오는 영. 오메 뭐가 틀렸지?
십사 에이 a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
어디서 어디서 어디서? 아, 여기 십사 에이구나. 이거지? 여기가 십육 에이고 팔이고 오, 삼 빼기 빼기. 그래서 A는 뭐 아니면 뭐죠?
오 또는 삼입니다. A는 오 또는 삼인데 크게 문제될 거 없네요. 둘 다 답입니다. 크게 문제될 게 없어 보입니다. 오케이. 삼. 답은 오 번. 재민아, 답 맞냐 근데? 오케이. 지워도 되나요? 지울게. 바로 칠 번. 자, A는 삼, 마이너스 이, B는 마이너스 오, 일인데 P는 X축 위에 점이니까 P를 X, 영이라고 잡겠습니다. 그랬을 때 이거는 뭐 그대로 갑니다. 에이피의 제곱이니까 그냥 x 빼기 삼의 제곱 플러스 사이고 원래 루트인데 문제에서 제곱을 하라고 했기 때문에 루트 지워지는 거고요. 이 녀석 더하기 비피의 제곱이니까 x 플러스 오의 제곱 더하기 일, 요 녀석의 최소. 이렇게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 문제죠. 전개하면 x제곱 x제곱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구 십삼 십사. 어, 계산이 안 돼.
삼십구.
Thank you. 이렇게. 그죠? 얘는 이의 x제곱 더하기 이엑스 절반의 제곱 플러스 삼십칠. 따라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값 삼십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. 답 맞니 재민아? 오케이. 그만하겠습니다. 오케이. 평면좌표 이어서 할게요.